자, 일 라운드 경기 시작됩니다. 자, low kick 인사이드 쪽으로 강력합니다. 크로캅.
자, 오늘 크로캅이 신발을 신고 나왔군요.
네.
아, 평소와는 굉장히 다른 모습인데요. 아, 엄청난.
자, low kick으로 완전히 휘청 흔들어 버리는데요.
신발을 신는 것은 여러 의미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하이킥! 가드 위를 때립니다.
네.
자, 중단 킥! 자, 여기 킥으로 맞습니다. 마크헌트. 자, 하이킥! Back step과 함께 가드로 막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로 효도르와의 경기에서 이제 직접적인 압박이라는 크로캅의 파해법을 효도르가 한번 챔피언 효도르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네.
헌트가 이제 그것을 많이 응용을 하겠죠?
자, 중단 킥에 펀치를 시 밀어붙입니다만, 아, 빠져나옵니다.
네.
크로캅.
저 중거리, 중거리 안쪽으로 들어가면 헌트가 우세한 거고요.
네.
이 장거리에 있으면 이 크로캅이 우세한 거예요.
아, 인사이드 low kick 어마어마한 파워인데요.
네.
자, 다시 한번 하이킥.
Low kick은 곡선입니다. 가드를 내리라 이거죠.
네.
그 다음에 high를 차고 바로 그 다음에 또 mid를 찹니다. 타겟을 아주 여러 군데를 차기 때문에 방어하기가 더 이상 쉽지가 않아요. 아, 이번에요.
자, 이번에 좀 속았는데요.
헌트가 속았어요.
네.
네, 완전히 속았습니다.
자, 하이킥! 이어서 펀치러시 들어갑니다.
지금 보세요. 한번 펀치로 완전히 타이밍 히트를 속여놓은 다음에 하이킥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게 크로캅의 무서운 점이에요. 저거를 깨버린 선수가 효도르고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네.
자, 레프트 쭉 뻗는 펀치에 안면을 내주고 맙니다.
아, 살짝 충격이 있는데요.
크로캅. 자, 라이트 한 발 이어서 크로캅.
그렇습니다. 아, 네.
자, 하이킥! 이어서 레프트까지. 자, 마크헌트 조금 방심했나요? 자, 하이킥.
들어갑니다만 이 헌트 선수 말씀드리면 내구력의 차이거든요. 헌트의 내구력은 비정상적으로 강해요. 자, 하지만 크로캅.
자, 들어오는데 이후 훅 한 방에 다리까지 풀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하이킥을 맞아도 이제는 바로 다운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상체를 움직이면서 또 가드까지 함께, 스텝까지 함께 이 적응을 해 인밥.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가 카운터 타이밍이었는데요.
네, 자, low kick은 low cross로 가볍게 막아냅니다.
그렇죠.
어, 전부 다 움직임 읽어내고 있어요.
네. 자, 좋습니다. 크로캅은, 아!
아, 두루치기!
아, 발꿈치 내려치기인데요.
네.
앤디육 선수 사후에 지금 거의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자, 복부를 이번에도 슬쩍 물어봤다. 자, 키 크로스인데요.
아, 지금, 지금 헌트가 이제 카운터를 날린 거죠.
네. 자, knee kick! 아, 위험했습니다. 크로캅.
막무가내로 손을 뻗고 앞으로 돌진을 했었던 크로캅 선수입니다.
네.
아, 돌려차기까지 마크헌트 여유가 있습니다.
자, 네. 처음 보는 마크 헌트의 뒤돌려차기인데요.
뒤에서 백스핀 블로우가 컨비네이션으로 따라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 헌트의 백스핀 블로우는 몇 번 봤는데 돌려차기는 지금 처음 본 걸로 아, 생각이 됩니다.
네. 자, 하이킥 역시 막아냅니다. 마크헌트.
이게 아, 옆구리 쪽 살이 조금 있는 그쪽을 하단 쪽을 치면 사실 별 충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 명치와 같은 라인을 치면 고통이 엄청나요.
자, 발끝, 아, 다리가 약간 짧았네요.
네.
마크헌트.
조금 길었다면 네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가볍게 백 스텝 점프 한 번으로 피해내고.
갖춰서 나왔느냐, 모르고 갈 수 있느냐가 문제겠죠. 네, 이번에 좋았습니다.
자, 치고 그렇지만 빠져나가는 그런 펀치였거든요.
그렇죠.
하이킥! 아, 들어갔는데요. 자, 그렇지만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맞받아치고 있는 마크헌트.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이킥!
아, 엄청난 긴장감입니다.
역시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폭탄이었습니다.
문제는 크로캅이 하이킥을 넣고 이거 들어갔다 하고 아 들어가는 순간에 헌트가 카운터를 또 쳤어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선수가 마크 헌트입니다.
이 왼발 하이킥에 다운된 선수를 왼발, 아, 왼손. 자, 하이킥! 아, 마크헌트의 반격입니다.
네. 더 무서운 거는 하이킥이 나온 다음에 바로 라이트가 찍어 내리듯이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마지막 숨기고 있었던 하나의 아 독이빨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런 게 무서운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몰아붙입니다. 마크헌트. Knee kick. 마크헌트도 조금 지쳐가는 그런 기색인데요.
네.
자, 들어치기 안면치기.
자, 좋았습니다만.
이 케이원에서도 한번 왕자리에 올라와 봤기 때문에 알거든요.
그렇죠.
자, 레프트가 엎습니다만 또 도망가고요. 자, 점핑 킥. 아, 몰아붙입니다. 마크헌트. 그라운드로 전환.
아, 사이드로 갔나요?
네, 오히려 로프 반동에 의해서 불리하게 이 사이드 마운트를 내주고 맙니다. 마크헌트. 이거 웬일인가요? 이 고민은 로프 때문에 챔피언 벨트가 또 됐는데.
네.
어, 자, 움직임을 좀 자유롭게 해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마운트를 타는 순간에 공이 울리면서 경기가 아, 마무리가 돼버리고 맙니다. 크로캅 선수에게는 불운인가요? 이거 행운이 되겠나요? 어떻게 봐야 할지 라운드로 갔습니다만 아, 모처럼 만에 받게 된, 갖게 된 기회를 살려내지를 못합니다.
아, 자, 크로캅의 하이킥이 들어가는 장면.
지난번에는 저 모습 그대로 다운이 됐는데 이번에는 안 넘어가요.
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이제 나오면 좋겠는데요. 아, 안 나오는군요. 그 다음, <laughs> 자, 헌트가 화가 났어요.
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들어가는 장면.
네. 자, 저런 찍기로 안면.
발등 차려치기.